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시편 파노라마 팔십이 편입니다. 불의한 지도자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요절은 육 절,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팔십이 편의 중심점은 하나님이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신다는 데 있습니다. 일 절 본문에는 판단이란 말이 네 번이나 등장하는데 불의한 재판관들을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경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재판의 권한을 저들에게 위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육 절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핵심은 도표에 표시된 대로 첫 절과 마지막 절에 계시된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줄을 알라는 경고입니다. 이 점에서 유념할 것은 구약시대 재판장들이란 왕, 제사장, 선지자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오늘날의 판사들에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지도 계층에 있는 사람들, 특히 말씀을 맡은 오늘의 목회자들에게 하시는 경고라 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사 절 역기능으로 행하는 지도자들, 둘째 단원 오 절에서 칠 절 땅의 터가 흔들리로다, 셋째 단원 팔 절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줄 알라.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사 절 역기능을 행하는 지도자들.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불공평한 판단을 언제까지 하려느냐에 있습니다. 이 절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을 세우실 때에는 공의를 베풀라고 삼 절 세우셨는데 역기능으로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 하나님이 하나님의 회 가운데 서시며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시되 합니다. 일 절 기억. 하나님의 회란 모세가 총회의 날 신명기 구 장 십 절, 십 장 사 절, 십팔 장 십육 절이라는 이러한 것과 같은 구약교회 공동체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시되 일 절 하반절 하는 것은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라 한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지도자들의 심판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셀라 하고 이 절 책망하십니다. 기억. 하나님께서 왕, 제사장, 선지자들을 세우실 때에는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지게 하기 위해서 삼 절 사 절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들은 어떻게 행했는가? 니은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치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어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하셨는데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 저들은 사람의 낯을 의식해서 불공평한 판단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미가 선지자로 말씀하시기를 그 두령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치면서 오히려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미가서 삼 장 십 절, 즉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먹고 있다고 책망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의 죄론에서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쓴다 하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 타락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라고 하신 창조 원리가 뒤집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다시 바로 잡는 것이 회복인 것입니다. 이것이 역기능으로 행하는 지도자들입니다. 둘째 단원 오 절에서 칠 절 땅의 터가 흔들리로다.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땅의 터가 흔들리로다 오 절에 있다 하겠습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신 성도들, 특히 지도자들이 타락하게 되면 암흑 세상이 되고 만다는 그런 뜻이 땅의 터가 흔들리로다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삼. 저희는 무지 무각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합니다. 오 절. 기억. 저희란 누군가? 첫째 단원에서 말씀한 재판장, 즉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무지무각하다는 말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다는 뜻인데 이 점을 이사야 선지자는 그 파수꾼들은 소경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라 능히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요 누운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십 절 십일 절. 니은 이처럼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하게 되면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즉 세상의 모든 기반이 흔들린다 하고 말씀합니다. 현대인의 성경. 그렇습니다. 시조 아담 하와가 타락했을 때 땅의 모든 터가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땅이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땅이 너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말씀했던 것입니다. 구약시대는 선민 이스라엘, 즉 구약교회가 중심이었고 신약시대는 신약교회가 역사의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가 타락하게 되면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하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육 절. 기억, 여기서 너희란 왕, 제사장, 선지자와 같은 지도자들을 가리키는데 이들을 가리켜 너희는 신들이라 하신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만 하나님께서 누구를 신들이라 하셨는가? 주님은 이를 해서 하시기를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였거늘 하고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입에 말씀을 주셔서 바로에게 보내시면서 내가 너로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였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칠 장 일 절.
이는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에게 지고지순의 권위와 영예를 주셨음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이런 권위와 영예에는 이에 상응하는 책임이 따르는 법입니다. 그래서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받을 줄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즉 최대한의 책임을 묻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니은 이 점이 너희는 범인같이 죽으며 방백의 하나같이 엎더, 엎드려 지리로다 하는 칠 절 말씀에 나타납니다. 호세아 선지자로 경고하시기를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일반이라 내가 그 소행대로 갚으리라 하십니다. 호세아서 사 장 구 절, 즉 제사장이라고 어떤 면책특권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주님께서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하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 책망하심을 통해서 그날의 심판의 강도를 짐작하게 합니다. 왜 이처럼 책망하시는가? 사 절을 보십시오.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셨는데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 그래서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하는 것입니다. 셋째 단원 팔 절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줄 알라. 셋째 단원은 한 절에 불과하지만 팔십이 편의 구조상 단원을 달리한 것입니다. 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판단하소서 모든 열방이 주의 기업이 되겠음이니이다 합니다. 팔 절. 기업 팔십이 편은 하나님께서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시되 하고 일 절 시작이 되었는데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판단하소서 하고 마치고 있습니다. 팔 절. 이는 결론이면서도 팔십이 편의 중심이 여기에 있다 하겠습니다. 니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가 무지무각하여 나 흑암 중에 왕래하나 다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는도다 오 절라고 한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팔 절 상반절 하나님의 회 가운데 서시며 일 절 상반절 세상을 판단하시 팔 절 중반절 그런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전도서에서는 청년이여 너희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너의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라 하면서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하고 경고합니다. 전도서 십일 장 구 절. 팔십이 편을 마치면서 증거할 오직 한 말씀은 그러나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는 말씀, 말씀입니다. 적용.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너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너의 죄를 네 목전에 차례로 베풀리라. 오십 편 이십일 절. 야고보는 권면합니다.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해라. 야고보서 이 장 십이 절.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한 가지만이라도 잊지를 마십시다.
묵상, 기역, 너희는 신들이라 하는 권위와 상응하는 책임에 대해서, 니은, 땅의 터가 흔들리로다에 대해서, 디귿, 본문의 재판장이 오늘의 누구로 적용이 되는가에 대해서.